도끼. 무리수. 네 명. 네 번째. 외계인. 신전. 아, 씨발놈, 저 개비, 저, 진짜 저 씨발, 존나 개. 뭐가 일 번이에요? 마지막 일 번이라고요? 아니, 씨발. 뭐가 틀렸는지도 모르고 있고, 이거 어떻게 해야 돼, 씨발. 뭐가 틀렸는지 알면 노가다도 하지. 안 그래요, 씨발. 뭐가 틀렸는지도 모르니까 노가다도 못해, 이거. 아, 이거 나중에 녹방 보는 사람들 빡치겠네요. 빨리빨리 알려달라니까, 이 사람들이. 어? 말을 안 해. 일, 일, 이, 삼, 사. 이런 씨발! 아, 인터넷 찬스도 안 먹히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? 자, 답이 하나 더 왔죠? 답을 알려주고 있죠? 믿어봅시다. 이벤트 하려다가 폭발. 도끼. 일, 일, 사. 수호신? 이거 좀 이상한데. 워저틀! 맞았네요! 이히히헤. 이제 난 여기서 바이방대있고 잘 있을게야 작가군 잘, 잘 가게 돌문. 평범한 토끼다. 무게가 많은 것 같군. 무게가 많은 것 같군. 평범한 단검이다. 무게가 많은 것 같군. 평범한 방태다. 무게가 많은 것 같군.
가봅시다. 이벤트에 일일이 말 걸지 마! 말 걸지 마! 마지막 메시지. 엄마 일 년 가까이 돌아오지 않는다. 이제 참을 수가 없다. 식량 충분히 있지만 외로운 것이 사실이다. 이 집에서 나가서 어머니를 찾을 것이다. 그러니까 만약 지금 이것을 누군가 읽고 있다면 나의 진심으로 축복해주기 바란다. 여기에 우리 집에 열쇠가 있다. 뭐 그럴 리 없겠지만 만약 여기에 누군가가 같이, 갇히면 써주기 바란다. 갇혔는데 밑에 다른 글씨도 또 다른 문구가 있다. 오부야, 난 네가 있는 줄 알고 집으로 돌아왔는데 어디로 간 거니? 도통 보이지 않는구나. 난 지금 많이 아프단다. 이 글이 우리 아들에게 전해지면 정말 좋을 텐데. 지금 우리, 우리의 집을 온갖 잡기에 시달리고 있단다. 오부야, 네가 사라져서 그렇단다. 어서 도와주지 않으련? 난 그날 기다리고 있으마. 설마 옆방에 있는 할머니는 죽어버린 건가? 공포다, 공포. 같이 자연. 숨이 붙어있지 않다. 이 할머니 감옥에서 힌트를 주었던 사람과 비슷하다. 고인에게 명복을 빌어주자. 감옥? 감옥? 이제 어디에 가야지? 나가면 되는 건가? 도대체 근데 이거의 의미는 뭐지? 나가는 게 없잖아요. 근데 생각해보니까. <laughs> 생각해보니까 이거 나가는 거 없잖아요. 존나 씨발. 어? 어 잠깐만. 아직 종착을 짓지 못했다는 느낌이 든다. 하지만 탈출했으면 된 거지. 어, 설마 같은 거에 말 걸지 말고 나가라우! 까마귀한테 말 걸려고 했는데 안 되네. 우물에 말 걸지 말고 나가라우! 자, 이렇게 엔딩을 본 거 맞는 것 같고요. 자, 일단 그 꼬마아이 한번 만나보겠습니다. 아, 씨발. 이거 엄마를 보고 하면 되는 건가? 씨발, 내가 왜 저장 안 했지, 이거? 찌, 이왕 이렇게 된 거 천사도 천사에 맞서까지 볼게요.
뜨, 빨리 보내줘! 일단 이걸 읽어야 되나? 아까 풀이든 막? 쪼, 쪼, 좋아연, 좋아연. 천설님 와서, 자, 여기까지 공략이 완벽하게 종료가 되네요.